네, 그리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엔 그리티 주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과 자, 이번 영상 보시고 그리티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자, 예비주주님들 궁금하신 점 모아봤습니다. 자, 그리티 주가가 지금 재작년부터 이제 주가가 큰 하락폭은 아니지만 완만하게 하락하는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고, 이제 여기 부분 올해 6월, 5월에서 6월 요 사이에 이제 크게 주가가 상승 이후에 주가가 크게 반락 중입니다. 고점 대비 지금 약 29.34%, 뭐 29% 내지 30% 내지 정도 하락을 한 상태인데, 자, 앞으로 그러면 그리티가 오를까 내릴까 이걸로 또 고민 중인 분들 많을 겁니다. 그리고 또 여기 고점 매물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렇게 대응 전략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그리티 앞으로도 오를 가능성 높습니다. 그런 식으로 제가 먼저 결론 먼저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왜 오를 수 있는지 이렇게 근거 기반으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크게 급등하다 보니까 혹시 이제 이 차트에 세력이 있는 거 아닌가? 라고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겠지만, 제가 지금 분석한 바로는 세력은 없습니다. 세력은 이미 없고, 여기 구간은 이제 개인과 외국인 기관, 특히 이 세 명이 세 주체가 균등하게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고, 마지막 부분에 이제 대부분 개인이 매수해서 주가가 하락을 하긴 했지만, 지금 제가 분석한 바로는 세력은 없다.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리티 관련된 앞으로 실적이나 실적된 컨센서스 나올 수 있으면 그것 한번 보고, 재무제표 한번 보고, 그리고 차트 한번 보고, 그리고 그 차트에 대한 분석하면서 타점까지 영상 후반에 제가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확대 한번 해보면은, 자, 먼저 여기 구간, 처음에 급등이 시작이 일어난 부분이 여기 부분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5월 26일인데, 자, 이런 뉴스가 하나 있습니다. 자, 잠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그리티 관련해서 지금 손예진 씨가 지금 뭐 속옷 관련해서 이제 광고를 찍었는데, 자, 하루 매출 6억 원 돌파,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리티의 감탄브라가 뭐 매출 기록 경신 중 뭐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면은 또 근데 이 정도의 뉴스가 이렇게 뜰 뉴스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주가가 상승을 했고, 근데 이거에 대한 뭐 특히 앞으로에 대한 실적, 이런 광고만으로도, 광고만이 아니라 앞으로 실적에 대한 그 긍정적인 예상치가 있었기 때문에 주가는 상승했을 것이고, 지금 조금 더 보겠습니다. 자, 잠시 보면은, 네, 여기 나와 있네요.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그리티는 지난해 연간 매출액 대비 전년 10.6% 늘어난, 자, 1947억 원, 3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 그러니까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뭐 그렇게 볼 수 있고, 영업이익은 이제 123억, 당기순이익은 96억 9억 원, 96.9억 원, 뭐 이렇게 나와 있고, 뭐 전년 대비 각각 10.7, 15.3% 정도 늘었다.
이런 식으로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그리티가 일단은 지금 보유 중인 지금 자회사가 감탄브라, 방금 말씀드렸죠. 감탄브라, 원더브라, 플레이텍스, 배너통 등 브랜드 전개, 브랜드가 이제 한 곳에 집합되어 있는, 그러니까 위에 이제 그리티가 있고 그 밑에 감탄브라, 그 위에 원더, 그리고 플레이텍스, 배너통 등 이렇게 자회사들이 뭉쳐져 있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자, 대부분 이런 종목, 이런 그 브랜드의 가격이라고 하면 좀 가성비 제품이라고 하죠. 자, 이런 가성비 제품이 있는데, 자, 그러면 특히 지금과 같은 타이밍 왜 멈췄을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소비와 관련된 요즘에 민생회복 쿠폰 나오죠. 민생회복 뭐 소비 쿠폰 이런 식으로 뭐 발급을 하고 있는데, 자, 그것과 관련해서 이제 특히 가성비 제품, 명품 매장은 이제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특히 이런 가성비 제품에 사용할 수 있는 사용처가 어디일까? 그렇게 또 생각을 해보니까는 또 이렇게 또 그리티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가 크게 급락한 이후에 바닥 찍고, 자, 오히려 지금 여기서 상승 추세를 찍을 때 오히려 너무 급하게 올랐다. 그렇기 때문에 자, 원래 같은 경우는 이게 한 번, 자, 두 번 치고 이렇게 치면서 올라갔었어야 되는 주식이 한 번에 크게 올라가서 오히려 급락도 더 컸다. 이렇게 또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이제 보니까 개인 매수, 외국인, 여기가 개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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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가 기관, 그리고 개인, 마지막으로 요 구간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개인이 매수하면서 그 다음에는 앞으로 계속 개인이 매수하는, 여기 구간이 개인, 그리고 개인, 개인, 외국인, 뭐 이런 식으로 균등하게 세 주체가 균등하게 매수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오히려 더 쉽게 차곡차곡 오를 수 있었다. 그런 식으로 볼 수 있고, 계속 매도세가 거의 없었다. 그리고 고점이 이렇게 꼬리가 보이는 것은 이미 당일 그리고 단타 투자자들이 여기서 많이 유입이 되고 많이 나갔다. 이런 식으로 회전율이 높아졌다. 뭐 그런 정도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거래량이 늘어난 게 지금 저점 매수자의 유입이라기보다는 흔히 단타에 의한 거래량 상승으로 지금 해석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점에서 오히려 지금 구간이 오히려 더 기술적 분석으로 볼 때는 더 안정적인 자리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캔들 지금 보면은 위에 밑꼬리가 길게 생긴 음봉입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저가, 그리고 여기가 시가, 지금은 현가죠. 아직 장 마감 안 했으니까. 자, 현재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가가 지금 얼마였냐면은 시가가 3,400원이었고, 자, 3,400원이었던 주식이 자, 저가 3,000원 정도까지 쭉 내려갔다가 그 이후에 다시 반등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럼 여기 구간, 그럼 이제 저점을 판단하고, 자, 저점을 매수한 사람들이 있겠구나. 자, 왜 저점 매수를 했을까요? 왜냐하면은 이 차트 캔, 이 추세선을 보고 이제 여기서 걸친 선이네 라고 하면서 특히 더 이제 여기 120선이 거치네, 그리고 이제 요 선에까지 왔네 하면서 이제 기술적 매매하는 사람들이 의해서 이제 주가는 또 상승을 하고 이제 꼬리를 만들었다. 이게 꼬리를 만드는 게 좋은 게 뭐냐면은 밑에서 저점 매수자들이 받쳐줄 수 있다는 그런 또 시그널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밑꼬리 상당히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지금 이렇게 완만하게 상승추세 그리면서 저점이 여기부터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 보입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점점 저점 매수자들이 유입을 하고 있고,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주가가 앞으로 더 상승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또 민생회복 쿠폰과 관련해서 그것도 또 좋은 요소로 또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실적도 방금 안정적으로 또 나온다고 말씀드렸고, 자, 그런 식으로 앞으로 그리티가 왜 더 오를 수 있는지 잠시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이평선 요소도 한번 살펴보면 지금 241선이 가장 밑에 있고, 그 위에 121선, 위에 지금 21선 보이고 밑에 60, 위에 61선, 그리고 뭐 5일선, 11선 이런 식으로 있는데, 자, 지금 21선은 가격에 더 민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61선이 그냥 완만하게 그냥 상승하고 있을 때 21선은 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21선, 61선은 골든크로스, 자, 골든크로스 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렇다는 것은 이제 완벽한 이렇게 자리 바뀌겠죠. 그러면 완벽한 정배열이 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241선과 121선 이 장기 이평선들이 지금 완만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시그널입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이 241선과 121선, 특히 오늘이죠. 오늘과 같이 이제 121선이 지지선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항상 정배열, 여러분들에게 항상 추천드리는 것은 정배열 주식을 매수하자. 하지만 뭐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구간이 가장 수익은 좋지만 이것 못 찾을 경우 최소한 우리는 정배열 주식이라도 매수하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배열 주식을 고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그리티 잠시 오른다는 이유 잠시 설명드렸는데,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어떤 기법으로 주식을 매수하고 그리고 어떤 기법으로 수익을 내는지, 그리고 제가 이제 앞으로 발굴할 타점 어떻게 여러분들 받아갈 수 있는지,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과 연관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잠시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제가 사용하는 기법은 자, 고전이론 기반, 자, 고전이론 기반의 매매 기법입니다. 자, 이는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현금 흐름, 그리고 추세, 자, 이런 기본적인 요소들만 이용해서 타점 잡는 기법입니다. 자, 그럼 이 고전이론을 누가 사용했냐? 자, 월스트리트의 위대한 투자자들, 제시 리버모어, 워렌 버핏, 피터 린치 같은 위대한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살아남은 기법이 바로 이 고전이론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고전이론이 시장에서 살아남은 이유이자 제가 고전이론 기법 이용하여 수익낸 차트 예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게 두산테스나라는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하락 추세선이자 저항선 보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거 종목 분석한 시점이 7월 17일입니다. 이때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동반된 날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캔들의 윗꼬리가 있습니다. 자, 이는 주가가 고가까지 크게 상승하니 고점에서 물린 고점 매수자의 본점 매도 혹은 저점에서 매수를 한 저점 매수자의 고점 매도, 그런 단순 차익 실현으로 자, 매물대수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 다음 날부터 거래가 이렇게 윗꼬리가 나오면 주가가 하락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수반된 음봉이 나온다면 이는 기존의 매수자들의 큰 이탈로 판단했기 때문에 타점 잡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자, 그런 상황 아니죠. 거래량 미미합니다. 자, 그리고 이 7월 17일 양봉, 거래량 수반된 양봉입니다. 자, 이는 자, 여기 하락 추세선 돌파 시도가 있었고, 돌파 시도, 자, 이는 그리고 추세 전환이자 자, 급등의 시작이다. 이렇게 또 해석 가능합니다. 자, 왜냐하면 이게 거래량이 동반된 양봉 나왔다는 것은 자, 매수자, 특히 매수자가 많다는 뜻이고, 이는 저점을 지지해줄 저점 매수자들의 유입이다, 현금 유입이다라고 해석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이 수반된 장대 양봉의 경우 자, 이렇게 시가, 그리고 종가, 그리고 중간가에다 선 그을 수 있는데, 자, 이 선은 이제 지지선으로 쓰이죠. 양봉이니까. 자, 그럼 여기 고점에서 이제 주가가 반락 일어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러면 다음 저점 매수자들은 어디서 매수할까? 자, 이것을 생각해 봤더니, 자, 저점 매수자들의 진입 타이밍, 여기 자, 다음 저점 올라가면서 이제 딱 지지받는 요 구간에서 26,000원에서 27,000원 이렇게 판단을 해서 진입을 했고, 결과는 자, 이렇게 꽤 성공적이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 매매 기법은 지금 설명하는 종목, 두산테스나 종목 외에도 다른 종목에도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를 시장에서 살아남게 해준 기법입니다. 자, 그리고 이 기법 같은 경우는 자, 세력 추적, 그리고 추세 판단, 그리고 저점 잡기, 그리고 뭐 급등주 분석. 자, 이렇게 활용도가 다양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전 이론으로 찾은 실타점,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실시간 모니터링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은 즉슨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왜 실시간 타점 공유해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왜가 가장 중요한 거겠죠. 자, 저는 앞전에 말씀드린 고전이론 매매 기법으로 시장에서 수익을 내며 오랜 기간 생존해 왔습니다. 자, 그 말은 즉슨 제 매매 기법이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이라는 것을 알려주면서, 자, 이 매매하는 기간 동안, 자, 수익을 내는 기간 동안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특히 세력, 자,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을 보는 개인 투자자들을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자, 분명히 올라가야 할 차트가 세력에 의해서 떨어지고, 분명히 떨어져야 될 차트가 외국인과 기관에 의해서 갑자기 올라가고, 이런 비정상적인 상황을 말입니다. 자, 그 상황을 보면서 가장 먼저 든 생각, 최소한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 시청해주시는 자, 우리 구독자님들만이라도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있는 상황을 만들지 말자. 이것이 제 1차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타점은 이 외국인, 기관, 특히 세력을 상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제 타점을 받아가는 구독자분들이 많아지면 자, 손실을 보는 개인 투자자들은 줄어들고 자, 세력의 이익도 줄어들 것입니다. 자, 위험 대비 수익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세력은 사라질 것이고, 자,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목표로 할 수 있다. 자, 이것이 제 최종 목표이자 2차 목표입니다. 자, 그러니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은 제 목표 금융시장 정상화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날이 올 때까지 여러분들에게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자, 당신이 이제 무슨 목표와 그리고 이유로 우리에게 타점 공유든지 알겠다 라고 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제 번호입니다. 010-8206-8354. 자, 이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 관찰하며 최적의 타점, 세력 잡는 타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나는 이번 영상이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 그냥 종목 분석 영상보다 유입됐다 하시는 분들 간단합니다. 자, 이번 기회에 채널에 구독 누르셔서 자, 구독자 되어 주십시오. 자, 그리고 똑같이 위에 있는 번호, 제 번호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자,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타점 공유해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려되는 점 있으신 분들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당신 타점으로 자, 수익을 낸다면 수익이 몇 프로 달라, 뭐 그런 수수료 요구하는 거 아니냐, 아니면 뭐 매달 돈 내서 들어가는 뭐 VIP 방 들어오라고 유도하는 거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왜냐하면 이거에 관련된 보도가 있었기 때문에. 자, 근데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불건전한 요소는 고려하고 있지 않고 앞으로 평생 고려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제 목표에 다가갈 수 있고, 여러분들도 수익 내면 좋기 때문에 제 목표 달성할 때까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리티 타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이는 구간이죠. 자, 여기 보시면은 장대 양봉에, 그냥 양봉이네요. 그냥 양봉에 선을 그어 볼 건데, 자, 항상 양봉에다가 선을 그으면서 지지선으로 쓰일 때는 자, 이렇게 거래량이 수반되는 게 중요하다. 왜냐하면은 거래량이 수반돼야만 그 안에 있는 매수자들이 많다는 것이고, 그렇다는 것은 이제 주가가 쉽게 빠지지 않겠다. 그러니까 장기 투자자 혹은 저점 매수자들이 많이 몰린 구간에 이제 선을 그어야 된다. 이렇게 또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 한번 그어보면은 중간 라인에 대부분 선 많이 긋긴 하는데 딱 여기네요. 3,300원에서, 그리고 종가 라인에, 시가 라인 한번 그어보면은 3,100원이네요. 자, 3,180원이니까 3,150원에서 3,300원이니까 요 중간 가격이 이제 3,200원 정도로 잡아보면은 될 것 같죠. 3,200원에서 뭐 3,170원 뭐 이렇게 잡을 수 있는데, 자, 이 선 이거는 별로고, 이거 자, 심리적 지지선까지 감안해서 자, 항상 5단위에서 10단위 떨어지는 거 좋아한다고 했죠. 이렇게 심리적인 요소도 감안해서 3,200원 이렇게 타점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매도 타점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매도 타점 한번 보이는 구간이 가장 먼저 보이는 구간이 지금 저희가 3,200원에 매수했으니까 가장 먼저 보이는 구간이 여기 하나 보이고 양봉의 중간 라인이니까 여기도 하나 보이네요. 네. 자, 필요 없는 선 두 개 지우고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왜 여기다 그었냐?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자, 장대 양봉 나온 날 거래량 수반되는데, 자, 여기 윗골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 분명히 있다는 것이고, 왜냐하면은 여기 구간에서 이제 사람들이 뭐야, 고가가 왔네, 내 가격이네, 나 이제 물렸는데 던져야지 하는 사람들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를 했다는 것은 결국 매수하는 사람과 자, 체결이 되는 것이고, 자, 그렇다는 것은 이 매도하는 물량을 넘긴 매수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식으로 요 구간에서는 이미 매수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고, 그럼 자, 다시 한번 요 구간이 왔을 때 주식 던질 가능성 높다. 그렇게 또 보고 있고, 자, 그리고 여기 이 선에 보면은 자, 요 부분이죠. 자, 양봉에 근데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의 종가, 그리고 여긴 시가와 겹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특히 거래량이 수반된 여기 종배라고 하죠. 종가 베팅이라고 하는데, 종가 베팅에서 매수한 사람들, 여기 종가 베팅 매수, 그리고 다음날 시초가 매수한 사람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지금 또 선의 용도 다양한 거 확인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자, 매도세 몰릴 가능성 있고, 그리고 여기 저희와 같이 저점 매수한 사람들, 제가 드린 타점에 매수하신 분들이나 그 전에 여기 구간에서 매수한 사람들, 그리고 여기서 익절하면서 수익 챙겨갈 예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3,700원 선에서 한번 50% 매도하고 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4,100원에서 나머지 50%, 여기도 마찬가지로 장대 양봉의 중간 라인입니다. 그리고 여기 구간도 지지가 될 수 있는 그런 기대감, 그리고 여기 밑꼬리 보이는 것은 여기서 또 매수한 사람 많다는 뜻이고, 자, 이런 식으로 항상 매도세가 몰리는 구간에 타점을 잡아보면 좀 더 쉽게 타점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저희는 저희가 노리는 전략, 자, 이게 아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면 똑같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크게 올랐더니 한 번에 떨어지고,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노리는 지금 같은 전략, 특히 이렇게 급등이 크게 일어난 직후에서는 특히 더 추세, 특히 더 기술적 분석에 의거한 그런 타점. 자, 그래서 저희는 자, 요런 식으로, 자, 저희가 저점 매수해서 저점 매수하고, 그 다음에 여기 가격 1차 타점 여기 왔을 때 50% 매도하고, 자, 이렇게 매도세 거세지니까는 주가 하락하겠죠. 하락하지만 저점 높아지는 구간, 이런 식으로 저점 높아지는 구간에서 또 저점 유입, 저점 매수자들 유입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서 주가 상승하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50% 매도 안 하고 한 번에 올라갈 거라고 예상하고 그냥 보유 중이다, 그냥 홀딩했다 라고 하면은, 자, 주가 살짝 떨어질 때 약간 공포심에 매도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여기서는 10%인데 여기서는 이제 6%네. 아, 이러면은 6%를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근데 매도해버리고 다음 사이클 못 보면은 여기서 매도할 물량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최고의 수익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심리적 안정까지 더해서, 자, 근데 만약에 여기서 바로 매도 안 하고 여기서 매도해버리면 후에 한 두 번 하게 되죠, 최소.
아, 여기서 팔지 말걸. 아, 그리고 여기서 팔걸. 그리고 여기서 팔지 말걸. 자, 이런 식으로 후회가 계속 겹치면서 심리적으로 위축되게 되면은 주식시장에서는 그게 또 무시 못하는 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리적 요인까지 다 감안해서 이렇게 분할매도 전략 추천드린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그리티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날은 왜 올랐나요? 자, 5월 25일에 자, 손예진 씨가 이제 그 광고 관련해서 나왔고, 광고 이후에 앞으로 실적 기대된다. 자, 실적 최고치다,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왜 26일인가요? 자, 25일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기 때문에 주식시장 개장 안 합니다. 자, 그리고 주가 상승할 때, 자, 그럼 여기 세력 있나요? 자, 세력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여기서는 개인, 그리고 외국인, 그리고 기관, 자, 이 세 주체들이 골고루 매수를 하면서 올렸기 때문에 세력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아마 세력이랐다면 이렇게 크게 올랐을 때 잠깐 주가 반락시키면서 오히려 더 기술적 매매할 수 있는 차트에다가 거기까지 끌어내렸을 거다, 이렇게 또 판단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한 번에 올랐을 경우는 세력이 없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주가는 이제 왜 떨어졌나요? 자, 왜냐하면 이제 올랐으니까, 너무 올랐으니까 이제 여기서 딱 고점을 찍고 왜 더 안 오르지? 라는 그런 공포심에 주가가 크게 매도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에 반하는 근거로, 그의 근거로 거래량 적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아직 그렇게 큰 이탈이 없다. 큰 이탈이 없지만, 자, 그냥 저점부터 지금 고점까지 꽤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에 대한 공포심의 매도가 더 커질 것이다. 주식 종목 들고 있는 분들 중에 특히 오히려 더 오르는 종목대에 더 불안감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올랐을 때 이제 더 이상 이제 오르지 않겠다라는 그런 실망감, 그런 실망감 매물이라고 보고 있고, 자, 그럼 이때 오른 거 보면은 여기 윗골이 있습니다. 윗골이 있다는 것은 고점 매물 나왔다는 그런 매물대소로 해석할 수 있고, 자, 그럼 이 선은 뭔가요? 자, 이 선은 상승 추세선인데, 원래 같은 경우는 이 선이 너무 급격히 올라서 그렇지 원래 이게 정상인 선입니다. 여기서 멈추고 점점 올라가는 이 선이 정상이지만 지금 여기서 비정상적으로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자, 그럼 다른 뉴스는 없나요? 자, 그리고 또 테마 관련해서는 또 없나요? 자, 그리티 뭐 속옷 관련된 회사, 그리고 의류 관련된 회사입니다. 자, 그런데 가성비 제품. 자, 가성비 제품이라고 하면은 또 민생회복 쿠폰. 자, 민생회복 그 쿠폰 또 사용할 수 있는 그것 때문에 또 반사이익 얻을 수 있다, 뭐 이렇게 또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정책과 나쁘지 않은 그런 상관관계 갖고 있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떻게 되나요? 자, 오늘은 지금 보시면은 밑골이 길게 났습니다. 자, 밑골이 길게 났다는 것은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 많다는 것이고, 저점에서 저점 매수자들이 몰렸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요 구간에서 지금 121선, 이렇게 특히 차트에 의해서 멈추는 구간, 이 구간이 있다면은 요 선도 좀 더 신뢰감이 올라갈 것이다, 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평선도 한번, 이평선은 어떻게 나나요? 자, 이평선 지금 장기 이평선 상승 중입니다. 완만하게. 자, 항상 이렇게 장기 이평선이 완만하게 상승하면서 정배열로 바뀌는, 자, 요 구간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평선도 지금 예쁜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그러면 그리티 관련해서 정리 한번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자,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해 봐야겠죠. 자, 이번 영상 그리티 관련된 영상 보시고 유익한 점 얻으셨다, 좀 도움됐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 한번 구독 한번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실시간 타점 받아가실 분들도 구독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이 친구 좀 분석 나쁘지 않다, 분석 잘하네 하시는 분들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아쉽다, 좀 아쉬운 점 하나 있다 그러면은 이 점이 좋았다 하시는 분들 영상에 댓글 한번 달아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댓글 보면서 영상 퀄리티 높이기 위해서 좀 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써주시면은 저는 더 열심히 좋은 종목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